안녕하세요, 바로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미추홀구 주안동에 위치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오늘 매물은 주안역과 간석역을 모두 도보 십 분이면 이용할 수 있는 역세권 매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석암초등학교를 도보 사 분이면 통학 가능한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. 또한 인근에 재래시장인 석바위시장과 홈플러스가 가까이 있기 때문에 장 보시기에도 굉장히 편하고요. 자, 오늘 보실 매물 좌측에 있는 일 동 매물이고요. 이 두 개 동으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건축물 대장상 주차는 다섯 대가 되어 있는데 이런 식으로 주차를 조금 더 하는 걸로 보입니다. 이천이 년식이지만 필로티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주차가 조금 더 수월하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. 오늘 매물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서 내부 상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자, 내부로 들어왔습니다. 전체적으로 리모델링이 모두 완료된 매물이기 때문에 들어와서 거주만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전실 공간 보시면 들어와서 좌측면으로 매립식으로 신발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오늘 매물 방 세 개, 주방 겸 거실, 욕실, 베란다 구조로 되어 있고요. 앞쪽에 주방 겸 거실 공간 보시면 폭은 이천삼백삼십, 이 좌측면의 길이가 굉장히 길죠. 사천육백 사이즈가 나오기 때문에 냉장고와 식탁까지도 충분히 둘 수 있는 공간입니다. 냉장고 두 대도 둘 수 있고 공간이 남는다고 보시면 되죠. 앞쪽에 삼 구 쿡탑 설치되어 있고요. 주방 창이 있기 때문에 환기 부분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수압 상태 확인하면 수압 괜찮습니다. 이 전체적인 공간 구성만 잘 한다면 가구들 배치하시기 정말 좋으실 것 같고요. 자, 앞쪽에 작은 방 보시면 서향으로 배치되어 있고 이천삼백팔십에 이천이백사십 사이즈 나옵니다. 자, 창문을 한번 열어보면 이쪽 방향은 앞쪽에 이동 건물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막힘이 있다는 거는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전체적으로 리모델링이 완료됐다고 말씀드렸는데 바닥은 강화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벽지 다 교체되어 있고요. 자, 여기 미닫이문방 공간입니다. 여기는 이천오백육십오에 이천이백이십오 사이즈 나오고요. 아쉽지만 이쪽에는 창문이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공간은 방으로도 사용할 수 있지만 뭐 식구분이 적다면 거실로서 사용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. 앞쪽에 문은 삼연동 미닫이문으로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부드럽게 열고 잘 닫힙니다. 자, 이제 옆쪽에 욕실 부분 확인해 보겠습니다. 욕실 부분 보시면 안쪽에 길게 배치되어 있기 때문에 뭐 사용하시기에 불편 없으실 것 같고요. 아쉽지만 이번 매물은 창은 없습니다. 자, 그리고 샤워는 앞쪽에서 해야 되기 때문에 좀 문 쪽에 물이 튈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좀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. 자, 이제 안방 쪽 보시면 안방은 동향으로 배치되어 있고요. 삼천사백십에 삼천이백십 사이즈 나옵니다.
지금 오전에 찍고 있기 때문에 채광 잘 비추는 거 보실 수 있고요. 앞쪽에 보시면 베란다 쪽 이렇게 막힘이 없다는 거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안방 쪽에 베란다가 있기 때문에 길이감이 길게 잘 빠져 있고요. 앞쪽에 보일러 교체 시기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이천십사 년도에 교체가 된 상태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보일러는 한번 사용을 하시다가 교체를 해야 될 수도 있다는 점 좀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전체적인 공간 다 보셨고요. 방 세 개, 주방 겸 거실, 욕실, 베란다 구조입니다. 주안역과 간석역을 모두 도보로 이용할 수 있고요. 석바위시장, 석암초등학교도 모두 도보로 이용 가능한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. 또한 대형 마트인 홈플러스도 가까이 있기 때문에 장 보시기도 매우 수월하고요. 자, 오늘 매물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